엄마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49장 14절 15절입니다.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아멘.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라고 표현합니다. 당시 나귀는 운송수단으로 사용된 짐승입니다. 그래서 많은 짐을 싣고 다닐 수 있는 건장한 나귀는 사람들에게 아주 귀중한 가치로 인정받았습니다. 잇사갈은 건강한 몸에서 나오는 힘으로 복을 받고 산다는 예언입니다. 그래서 후대에 광야를 행군할 때에 유다지파와 더불어 선봉에 서기도 했습니다. 건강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다 할지라도 건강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긴다고 했습니다. 잇사갈은 늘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쉴 곳을 보면 좀 쉬고 싶어서 좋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잇사갈은 게으르고 나태한 자가 아니라 근면 성실한 자라는 것입니다. 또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긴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잇사갈 후손들이 농사를 짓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토지에 나가서 수고의 땀을 흘리며 열심히 농사를 지으면 반드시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게 되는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라는 말씀은 잇사갈은 하나님께서 메어준 멍에를 벗으려 하지 말고 그 멍에를 메고 잘 섬겨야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이것도 큰 복입니다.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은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과 같이 그 멍에를 메고 맡은 일을 잘 감당하는 것이 복을 받는 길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여러 가지 직분으로 인해 남의 짐까지 지고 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힘들어서 벗어버리고 싶을 때도 있지만 이것까지도 하나님께서 감당하라고 우리 어깨에 메어주신 줄 알고 잘 감당하면 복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복은 성실의 대가를 치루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대가 없이 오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수고하여 섬길 수 있는 자리를 주심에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헌신과 섬김을 기억하시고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건장한 나귀와 같이 더 많은 일들을 하도록 건강의 복을 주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할 때 놀라운 힘과 기쁨이 샘솟는 것을 늘 경험합니다. 섬기기 위해 나간 물질보다 더 값진 기쁨과 행복이 들어오는 것을 우리는 늘 경험합니다. 그러므로 섬김은 은혜 받는 또 하나의 통로입니다. 섬길 수 있다는 것이 큰 기쁨입니다.
열심을 다하여 섬기면 하나님께서는 건강과 물질을 주실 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인정받게 하십니다. 이것이 섬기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은 잇사갈을 통해서 우리에게 섬김의 자리를 잘 지키라고 권면하십니다. 주신 달란트로 마음껏 주님을 위해서 섬깁시다.